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땅속의 보물이라고 하는 약초입니다. 자, 잎의 모습이고 톱니가 있고 끝이 뾰족합니다. 대를 유심히 보면 사각입니다. 그리고 꺾어보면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디마디에서 하얗게 꽃들이 참 예쁘게 피어오릅니다. 쉽싸리입니다. 택란이라고도 하고 땅 지자 써서 지삼이라고도 하고 누에형 초석잠이라고도 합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를 채취했습니다. 보십시오. 보기만 해도 땅속의 보물이라고 칭할 정도이죠. 자, 이렇게 지상부 여린 부분은 채취해서 나물로 먹습니다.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뿌리입니다. 이 뿌리 보십시오. 이렇게 채취했습니다. 누에 닮았죠. 그래서 이 누에형 초석잠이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꼭 누에 모습이죠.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골뱅이형 초석잠, 또 초석잠이 있죠. 이 초석잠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해갖고 거의 비슷합니다. 해서 초보자분들은 구별하기 어렵습니다만 고수분들은 그냥 한눈에 아시는 이 상세 부분은 차후 설명드리 하고 보십시오. 정말 보기만 해도 이 땅속의 보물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처럼 이 쉽싸리는요, 어린 순은 나물로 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이 뿌리가 주 약재로 사용하는데 말려가지고 1에 4 내지 8g씩 달여서 먹기도 하고 또 가루내서 또 환으로 여러 가지 형태로 먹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산길 길가에 눈에 보이는데 등골나물이라고 있죠. 그 등골나물하고 잎은 비슷한데 뿌리가, 이 등골나물은 이런 뿌리가 아니라 그냥 풀뿌리죠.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탄닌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강심작용에 좋고 여성들 부인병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소변이 잘 나오게 부종, 타박상, 피부 염증 그 외에도 다양한 효능들이 있습니다. 성질은 따뜻한 성질이어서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사용에 유의를 요하고, 오늘은 땅속의 보물이라고도 하고 하늘이 내린 명약이라고도 하는 바로 쉽싸리, 택란, 지삼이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쉽싸리하고 초석잠하고 석잠풀 그 구별 또 뿌리 모양 효능은 다 다른데 그 상세 부분은 차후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